안녕하세요. 오늘 소개할 매물은 가평군 가평읍에 위치한 북한강 조망이 멋진 전원주택을 소개해드립니다. 오늘 주택은 북한강을 따라 인접한 전원주택 단지 내 위치해 있으며 푸른 숲에 둘러싸인 주변 환경과 탁 트인 멋진 전망이 아름다운 전원주택입니다. 주택은 대지 백오십 평, 연면적 육십 평에 이 층 일반 목구조 주택입니다. 수도는 지하수, 난방은 기름 보일러를 이용 중입니다. 일 층은 방 두 개와 욕실 두 개, 거실, 주방, 다용도실 구조이며 이 층은 각각 욕실, 주방이 포함된 원룸형 구조의 두 개의 호실이 있습니다. 주택은 잔디정원과 텃밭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넓은 데크 공간이 있어 다용도로 활용이 가능합니다. 특히 이 층은 두 개의 호실이 별도 출입문 구성으로 세대 분리가 되어 있어 임대 수익형으로 사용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. 접근성이 좋은 이 주택은 서울 잠실역에서 오십오 분 거리, 가평역 설악아이씨 십오 분 거리로 교통 및 생활 인프라까지 편리한 곳에 위치하고 있습니다. 인근으로 버스 정류소가 도보 거리에 있으며 이 차대로 오십 미터 내외 거리로 주택으로의 접근성도 매우 좋습니다. 주택 전면으로 북한강이 흐르는 멋진 전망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 현장 영상으로 주변을 자세히 보겠습니다. 오늘 주택은 이 차대로에 인접해 있어 접근성이 매우 좋습니다. 출입문 안쪽으로 주차 공간이 있으며 우측으로 잔디정원과 화단이 잘 가꿔져 있는 상태입니다. 정원에서 북한강이 흐르는 멋진 전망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 오늘 주택의 모습입니다.
주택은 전면으로 넓은 데크 공간이 있어 다용도로 활용이 가능하며 주택 정면으로 잘 가꿔진 잔디 정원과 측면으로 텃밭으로 이용 중인 공간이 있습니다. 주택 내부로 들어가 보겠습니다. 주택은 오른쪽으로 거실 및 주방과 왼쪽으로 방 두 개와 욕실 구조입니다. 거실입니다. 정원을 바라보는 넓은 창이 있어 채광이 좋습니다. 넉넉한 주방 공간입니다. 주방 옆으로 다용도실 공간이 있습니다. 욕조가 설치되어 있는 욕실입니다. 안방입니다. 붙박이장과 욕실이 포함되어 있습니다. 두 번째 방입니다.
이 층으로 올라가 보겠습니다. 주택 후면으로 이 층으로 올라가는 계단이 있습니다. 이 층은 외부의 출입문이 별도로 구성되어 있어 임대 수익형으로 이용하셔도 좋은 구조입니다. 현재 주방과 욕실이 포함된 십사 평 크기의 원룸형 두 개 호실이 있습니다. 이 층 첫 번째 방입니다. 정면으로 북한강 조망을 가진 창과 측면으로도 창이 있어 채광이 좋은 구조이며 욕실 및 주방이 포함되어 있습니다. 동일한 구조의 이 층 두 번째 방입니다. 넓은 창이 있어 채광이 좋으며 층고가 높아 개방감이 좋습니다. 오늘 소개해드린 매물은 북한강 조망을 가진 접근성 뛰어난 전원주택이었습니다. 더 궁금하신 사항은 가평대원부동산으로 문의하시면 매물에 관한 자세한 정보를 제공합니다. 해당 주택 외에도 비공개 매물 등 다양한 매물을 보유하고 있으니 문의 주시면 친절히 상담해드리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